맞은 것처럼 정신이 너무 없어 웃음만 나와서 그냥 웃었어 그냥 웃었어 그냥, 웃었어. 그냥 허탈하게 웃으면 하나만 묻자지. 우리 왜 헤어져? 어떻게 헤어져? 어떻게 헤어져? 어떻게 구멍난 가슴에 우리 추억이 흘러 넘쳐 잡아보려 해도 가슴을 막아도 손가락 사이로 맞아, 난그 심장이 멈추도 이렇게 아플 것 같진 않아. 어떻게 좀 해줘, 말좀치료해줘 이러다 내 가슴 더 막아줘. 우먼는 가슴이 어느새 무리. <목소리> 이러기 싫은데 정말, 정말 싫은데 정말 싫은데 정말 싫은데 정말 이러서 널 따라 무작정 쫓아갔어 도망치는 건 너의 뒤에서. 너의 뒤에서 소리쳤어 구멍난 것슴에 우리 추억이 흘러 넘쳐 잡아보려 해도 가슴을 막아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심장이 멈춰도 이렇게 아플 것 같진 않아. 어떻게 좀 해줘, 날좀 치료해줘. 이러다 내 가슴 다 망가져 총 맞은 것처럼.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파. 오, 이렇게 아프. 수가 있다는 게 이상해. 어떻게 너를 잊어? 내가 그런 건나는 몰라. 몰라. 가슴이 뻥 뚫려 채울 수 없어서 죽을 만큼 아프기만 해. 속 맞은 것처럼.